길바닥에서 연속 3번으로 넘어진 적. 안녕하세요. 사연 보내봅니다. 익명으로 해주세요. 진짜 쪽팔린 적입니다. 겨울이었어요. 저는 친구들과 사람 많은 시내로 갔었고 눈이 좀 온 편이라서 바닥은 미끄러웠죠. 저는 활발한 편이라서 시내만 가면 뛰어다녔죠. 그러다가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곳에 도달했습니다. 저는 사람이 많아서 좀 차분해져 있었죠. 그런데 친구가 갑자기 저를 밀어서 제가 아주 웃기게 넘어졌습니다. 사람들은 킬킬거리고 안 그래도 추운데 제 얼굴은 하얀색 A4 용지가 됐고 친구들은 배를 붙잡고 웃더라고요. 저는 진짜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었죠. 그런데 일어나는 순간 발 아래가 얼음이라서 또 겁나 웃기게 넘어지고 말았죠. 사람들은 이를 물며 웃음을 참았고 저는 A4 용지가 아닌 붉은색 딸기가 되었습니다. 친구들은 웃겨서 죽으려고 그랬고 저는 급하게 일어나려다가 또 넘어졌죠. 친구들은 웃겨서 달아나고 저는 어느 남성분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났고 그 일이 일어난 뒤 거기는 안 갔고 오늘 차 타고 지나가다가 보여서 사연 보내봅니다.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요. 익명님 정말 쪽팔리셨겠어요. 진짜 말 그대로 웃픈 사연이네요. 이제 그 길만 보면 흑역사가 떠오르시겠네요. 해창분들도 혹시 익명님과 비슷한 오픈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사연 보내주셔도 돼요. 그럼 키테라디오 마칩니다.